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희입니다. 이천십구 년이 저물고 있습니다. 최근은 캐롤이 울려 퍼지고 뭔가 들뜨는 그런 기분은 예전보다 많이 없어졌지만, 자, 늦게까지 불 켜진 요식업소와 늦은 밤까지 해소되지 않는 교통정체가 연말에 흥청거리는 기분을 알려줍니다. 근데 저는 이 연말 연시를 조금 다른 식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아주 격하게 느끼고 있는데요. 우선 비만 환자분들의 식사수첩이 점차 엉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간혹은요, 마음 편하게 십이월은 유지만 하세요. 그래도 좋은 거예요 라고 말씀드리지만 이십오 년차 임상의인 저에게도 연말은 다이어트의 거대한 적으로 다가옵니다. 자, 십이월을 앞두고 있는 제 환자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똑같이 연말이 두려운 수많은 다이어터들을 위해서 오늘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제일 문제는 역시 회식입니다. 자, 회식의 문제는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죠. 먼저 술입니다. 아시다시피 술은 칼로리가 높습니다. 술 많이 먹으면 술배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직장에서 어쩔 수 없다면 우선 술자리에 대처하기 전에 자신과의 약속부터 해야 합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는 사십, 오십 대 고도비만 남성분들이 꽤 계신데요. 대부분 술자리가 문제이며 그 중에서 일주일에 오 회 정도는 접대술을 드셔야 한다고 못 박는 분들도 계십니다. 결론적으로 어쩔 수 없는 술자리라고 하는 애절한 하소연의 절반은 진실이지만 절반은 거짓이라는 점이죠. 업무상에 어쩔 수 없는 술자리도 분명 많습니다. 식사일기를 쓰게 하다 보면 적어도 삼분의 일 또는 절반은 자의적인 술자리라는 거죠. 업무의 연장으로 마시는 술자리에 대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또 술자리를 가집니다. 물론 상대가 바뀌겠죠. 친한 친구를, 또 때로는 아내와의 편한 술자리가 바통을 이어받습니다. 술로 술을 푸는 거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건강과 체중 유지를 위해서는 술자리의 횟수를 최대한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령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일주일에 최대한 술자리 횟수를 미리 정하세요. 가계부 적듯이 술계부를 적어보세요. 횟수를 조정하고 주 삼 회를 넘어가면 그 다음 주에는 스스로 조정할 수 있는 모임의 종류를 바꿔야 합니다. 제 환자분 중에서는 알코올성 지방간으로 간 수치가 올라가자 연이은 술 모임 중 한두 번은 공연 보기, 산행하기로 바꾸신 분이 계십니다. 모든 모임은 아니지만 분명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모임이 몇 개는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횟수의 조정이 끝났다면 그날의 모임에서 마시는 술의 양을 미리 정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실제 사례 들어갑니다. 제 환자분 중에는 삼십 대 초반의 젊은 남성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기억에 남는 이유는요, 이분은 정말 스스로 진화하기 시작했다는 점이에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술자리 요령을 올리기도 하셨는데 이분이 노하우를 몇 개 공개하자면 우선 고기를 구우라는 거죠. 솔선수범해서 고기를 굽다 보니 술과 안주를 적게 먹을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이 방법의 장점은 체중 감량에 더해서 여직원들의 인기까지 덤으로 따라온다는 점입니다. 또 다른 노하우는요, 물을 많이 마시라는 거죠.
그전엔 정신없이 받아서 마시다가 자신도 권하던 술을 이번에는 조금씩 버리고 물로 대체하기 시작하신 거죠. 아예 못한다고 접어두지 마시고 조그만 실천부터 해보세요. 그 과정에서 자신이 안 한 건지 못한 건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술의 종류로 넘어가 볼까요? 당신이 결정할 수 있는 술자리라면 술의 종류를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퀴즈 하나 냅니다. 독주가 나을까요? 순한 술이 나을까요? 자, 우선 술을 나눠보겠습니다. 증류주와 곡주로 나눠볼게요. 자, 증류주라는 건요, 알코올을 화학적으로 증류한 술로 말하면 어, 여러분이 대표적으로 아시는 게 소주, 보드카 이런 술들입니다. 고칼로리이며 영양소가 없어서 empty 칼로리라고 부르는 술들입니다. 자, 두 번째 곡주입니다. 곡물을 이용한 술을 말하는데요. 편의상 과일을 이용해서 만든 과실주도 제가 이 범위에 그냥 넣어버리겠습니다. 자, 포도주, 맥주, 막걸리 등이 여기에 속하고요. 비교적 칼로리는 낮은데 재료가 되는 과일이나 곡물의 영양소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다들 곡주가 낫겠다 하시죠? 땡! 자, 꼭 술을 드셔야 한다면요, 증류주가 다이어트 측면에서는 조금 더 낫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칼로리는 높지만 안주만 조심한다면 지방으로 곧바로 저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반면 곡주나 과실주는 자체 칼로리는 낮은 대신에 당분의 함량이 높고 지방으로 전환이 더 쉽게 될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전제는 안주는 최대한 먹지 않는다입니다. 자, 술의 종류를 정했으면 술 드시는 요령도 알려드리겠습니다. On the rock을 드세요. 스트레이트 말고요. 술에 술을 타는 폭탄주 대신 물을 타거나 또는 술 한 잔 드시고 한 잔에서 두 잔 정도의 물을 꼭 드시기 바랍니다. 물론 스스로 술을 덜 먹겠다는 마음이 전제가 되어야겠죠. 자, 마지막 지침 드립니다. 술 드신 다음 날의 해장 음식, 기름진 음식이나 당분 함량이 높은 음식 또는 짜고 매운 음식으로 속을 달래시는 분들 계신데요. 안 됩니다. 자, 고칼로리로 음식을 드신 후에 그 칼로리를 써먹을 때까지 지방식을 자제하고 부종을 부르는 염도 높은 술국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다이어트에 좋은 해장 음식 일 번은 물입니다. 남은 알코올의 배출을 돕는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되 당분 함량이 높은 주스나 또 다른 차는 피하시고 오이나 사과, 바나나 같은 과일 채소를 먹는 것이 좋으며 달걀도 좋은 해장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린 지침을 다 지킨다면 당신은 연말이 지나고도 더 찌는 일은 없을 겁니다. 뭐 자신이 없다고 하더라도 한두 가지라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